조졌다. 리듬 게임인 줄 알았다. 난 리듬 게임을 나한테 선물해 준 줄 알았다. 딱 봐도 조져 보인다 이거. <laughs> 자, 오늘 쿠마님이 선물해주신 선물 받은 선물 미션 게임 코만도 히어로를 지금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갑자기 선물 받은 게임이니까 다른 설명 없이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enemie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야, 점프. 아, 그레이트. 별거 없죠? 두 번째 스테이지. 스테이지가 딱히 설명이 없네. 허! 허! 개! <laughs> 박자가 있을 거예요, 여기 나름대로. 박자를 생각해야 돼. 본 조교의 시범이 있겠다. 아, 개꿀! 세 번째 스테이지 3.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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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총상! 네 번째 게임 이쿠! 야팔! <laughs> 이쿠! 안돼! 부금 존내 신나서 개킹 받네. 약간의 이게 운이 좀 필요하네. 약간 운이 좀 필요한 게임이에요. 내 운을 시험한다. 허! 허! 아, 씨발. 뭐야? 키보드! <laughs> 아, 키보드! <laughs> 이게 뭐지? 아, 씨발. 달리면 안 되는 거였어.
허! 허! 하! 하! 아! 씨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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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핫! 하! Finish! 좋습니다. 따달라고요? 자꾸 왜 이렇게 나 미션하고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따라 먹어요. <laughs> Hello. Thank you for playing. 이거 설마 저 사람이 개발자인가? 아, really? Real? 저 사람이 개발자래요. 허! Oh yeah. Look at me. 가자, 가자. 좋아요. 좋았어. 여기까지는 참 문제 없죠? 이쿠! 이쿠! 아, 뭐야 이게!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laughs> 예, 저분 찐이에요. 진짜 찐 개발자예요. Welcome. This is 갓겜. This is 갓겜. 달려서 달려주고요. 허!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까지 와서 허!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까지 쉬워. 여기까지 쉽고 여기서 점프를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여기서 점프를 씨바! 개발자 무슨 깡으로 들어왔어? 내가 하다가 점점 빡치면 개발자 욕을 할 수 있는데 무슨 깡으로 들어왔습니까? 여기서 살짝 해가지고 살짝. 그렇죠? 아주 좋아요.
여기서 저기로 점프할 거예요. 여기서. 그렇지, 아주 좋아요. 한 번에 저기 가려고 하면 무리가 있을 거야. 여기로 가보자. 여기로. 이렇게. 아! Do you know Korean 씨발? This is 씨발. 아, joke, joke, joke. This is 갓겜. This is 갓겜. 점프. 아니, 왜 정면을 안 뛰고 왜 살짝 사선으로 가니? Hey, hey, Turkey boy. You life. Your life 3, 2, 1, you die. Okay? <laughs> 어허. 여기거든요. 살짝 대각선을 두고 호짜. 오, 좋았어. 한 번에 뛸까? 한 번에 뛸까? 닉스야, 저거 한 번에 될까? 씨발, 한 번에 가보자. 아! <laughs> I can fly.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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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뭔데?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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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친! 이해했어, 이해했어. 씨발. Clear finish! 아, baby! 아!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게. 야, 별걸. 이게 뭐야? 아, 클릭 레벨? 오케이. Nice assist. Thank you, sir. 쟤 보고 있었네. 후.
참 재밌는 게임이에요. 어디서 이런 게임을 주워 오셨네. 에, 씨발 짧아 저기는 왜? 제발 제발 이 점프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진짜 발로란트 이상한 게임이라고 안 까불게요. 발로란트 갓겜이에요. 씨발. 제발 제발 그렇지. Next level. Continue next level. 이걸 누르라고 알려줬어. 소세지 소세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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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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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터키 사람이 욕인지 못 알아듣게 얘기해야겠다. 아, 검정 신발. 아, 잠깐만, 이 무슨 야메라. <laughs> 됐어. <laughs> 그냥 미션 실패하면 안 될까 이거. 아, 존나 빡치네. 오, 소세지! 오! 아! 오? 오? Look at this! Look at this, Turkey boy! Somebody help me! <laughs> Turkey boy! 오케이, 소시지 갈 때 건너주고요. 점프 튕겨줍니다. 자, 여기서 잘 착지한 다음에 점프해주고요. 여기서 파쿠르를 야무지게 해줍니다. 여기서 달려서 점프해주고요. 자, 점프 하나, 그리고 한 번 더, 그리고 앞에 여기서 점프한 다음에 여기서 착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착지를 잘 해줘야 돼요. 튕겨나가지 않도록. 자, 여기서 해주고요. 소세지. 자, 소세지 개빡칠 때는 여기 올라와 주시고요. 올라왔죠?
허! 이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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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이힝! 이힝! 게임 재밌다. 개빡치네. 잡아! 어! 어! 아! 어! 아! <laughs> 손에 존나 땀나, 씨발. 스테이지 10 스타트. <laughs> 씨발. Slow sir, slow sir, take it easy, relax sir, 파쿠르 sir. 뭐가 길다 이거. 그래도 잡죠? 멀어져! 점점 멀어져! 여기서 점프. 그렇지, 좋습니다. 자, 좋았어. 한 여기 한 3시 방향까지 왔을 때 그때 점프해야겠어. 이런 느낌으로. 아, 브라보. 아, 좋습니다. 스테이지 11. 뭘 던져? 안녕하세요? 어? 뭔데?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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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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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고! 다리 맞으면 즉사냐고! 그리고 여기서 점프 타고요. 점프 타고요. 점프. 점프, 제발. 점프! 브라보! 브라보! 아, 김어때! 다 깼어! 다시 가보라고요?
다 깼어? 11스테이지까지? 브라보! 브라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쿠마님이 선물해주신 게임 코만도 히어로는 스팀에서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아주 갓게임이고요. 여러분들 이제 레벨을 이제 스테이지마다 클리어하게 되면요, 클리어 이제 스코어 점수가 이렇게 기록이 되니까 여러분들 이제 코만도 스쿨에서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했던 장면들이죠. 자, 이 갓게임을 여러분들 3,400원으로 즐겨볼 수 있고요. 지금 보니까 온라인 PVP로 사람들이랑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 참여를 받아 같이 할 수 있는 갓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3,400원이 남아 돌면은 꼭 사서 제 방송 말고 깜지님 방송에서 시청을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가자! 2만원!
2만원, 2만원 개꿀! 2만원, 2만원, 2만원 개꿀! 아! 비록 선물 받아서 해봤지만 진짜 게임 해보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닉스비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보시게 되면 한 번쯤 진짜 꼭 사서 해보세요. 멀티도 되니까 친구들이랑 아주 재밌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웃으면서 행복한 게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나만 당할 수 없죠? 나만 당할 수 없어요. 평가 개시. <laughs>